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게임독스입니다. 오늘의 게임은 올스타 타워 디펜스. 자, 이번에는 새로운 업데이트가 나왔죠? 이번에는 5성과 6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얻은 것은 미나토 2개를 얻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5성과 6성을 한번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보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가보도록 하죠. Let's go! 자, 이제 갑니다. 미나토 리뷰. 자, 여러분들 미나토 4대 꽉이죠. 4대 꽉에. 자, 지금 보시다. 사라지면서 사라지면서 나소란 쓰고 있죠. 근데 공격이 낮습니다. 아쉽게도 제가 지금 레벨 1이거든요. 지금 데미지 8입니다. 아쉽게도. 자, 그러면 두 번째 가도록 하겠습니다. Yes하고 두 번째 업그레이드 가겠습니다. 1000은 이제 1000 먹으면 되거든요. 이제 1000. 자, 순간이동하면서 나선환. 네. 약간 그런 식으로 말할게요, 저는. <laughs> 자, 1000원 됐습니다. 여러분들 1000원. 두 번째 업그레이드 갑니다. 나머지는 1900원이죠. 1900원 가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미나토 마지막 업그레이드. 사사삭 하면서 네, 하죠. 육성되면 이게 좋아진다 합니다. 네, 이게 그래서 이 끝나면 육성으로 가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미나토 육성을 드디어 만들어 보겠습니다. 재료는 다 모았거든요, 여러분들. 자, 이제 미나토를 빼고 갑니다. 자, 구미호 미나토만 완성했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러면 한번 미나토 육성으로 갖고 한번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스케를 일단은 900으로 만든 다음에 미나토를 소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나을 것 같아요. 110 데미지 받는다니까 일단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미나토를 한번. 자, 그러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명 나오죠? 다시 한 번 더 스킵합니다. 자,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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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Yes. 자, 200 하고요.
자, 놈들이죠. 반갑습니다. 그래서 그 죽일 걸 그랬나? <laughs> 그냥 가겠습니다. 네. 딴딴딴따른 딴딴딴딴딴딴딴딴딴 딴딴딴딴딴딴딴딴딴 딴따른 Let me control. 자, 그러면 가도록 하겠습니다. 400원 아직 50원 더 보내드리네요. 빨리 가라, 빨리 가, 빨리 가. 자, 마지막 미나토 기술이 그거였죠. 차차차 하면서 쏘는 거였죠. 자, 이번에 처음에 아마 그 나올 것 같은 느낌 드는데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사스케를 800 정도 만들어서 편하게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400, 500이니까 900 모아야죠. 근데 900을 한 번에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분리하면 그냥 하도록 하겠습니다. 600, 99, 자, 739, 좋아요. 자, 779 됐습니다. 800은 금방 모으겠네요. 자, 파워풀 등장했습니다. 파워풀 등장했어요. 그럼 이제 최대한 빨리 해야겠죠, 이제. 1, 2, 3, go! 빰빰, 빠람빰. 자, 800, 900, 500, 900이죠? 그럼 900이면 800이면 얼마죠? 그러면 1700이죠? 1700을 금방 못 쓸지 모르겠네요. 바로 할까? 이제 애들 등장하거든요, 이제. 1700을 바로 하도록 하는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300 됐죠? 1400 갑니다. 네, 됐고요. 좋아요. 1429 됐습니다. 이제 뒤에 오들 오죠. 이제 뒤에 오들. 자, 뒤에 파워포 옵니다. 파워포는 빨리 해야 되거든요. 1700 됐어요. 좋아요. 시작합니다. 자, 800 됐죠? 좋습니다. 800, 900, 800 더하기 900은 1700이죠, 여러분들. 왜냐면 1700은 못 볼 것 같아요, 지금은. 슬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1100 갑니다. 1200 됐어요.
1300 됐습니다. 자, 파워풀이 슬슬 빨리 오고 있습니다. 파워풀, 아, 말이 안 되는 놈인가? 아, 대머리네요. 네, 대머리 깜빡했네요. 자, 그럼 갑니다. 가겠습니다. Let's get it! 됐습니다. 자, 900원 완성했죠? 자, 편하게 합시다, 이제. 자, 미나토 500 갑니다. 자, 500 풀었죠? 갑니다. 첫 번째 미나토 갑니다. 이거 뭐라는 거지? 왜 기술 안 써? 미나토야? 오, 오, 뭐야? 왜 나루토 쓰는 기술 쓰지? 약간 그건데? 구미 나소난? 구미 대오 나소난 그건데? 약간 그런 느낌인데? 자, 갑니다. 첫 번째 업그레이드. 두 번째 업그레이드 갑니다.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오! 구미소용돌이인데? 약간 구미소용돌이? 방금 봤어요, 여러분들? 근데 왜 안 나와? 쭉쭉쭉쭉 뱅글뱅글 돌면서 빵! 와우! 오! 좋다! 우와! 오케이. 그러면 세 번째 갑니다. 1000원 벌면 갈게요. 마지막인가? 세 번째가? 아, 네 번 남았구나. 1000원 갑니다. 웨이브. 자, 세 번째는 더 빨리, 더 빠르죠? 더 빠르면 더 멀리 가네요. 더 멀리 가면서 이제 죽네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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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자, 마지막이네요. 마지막은 봅시다. 1600이네요. 1600을 빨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괜찮은데? 그래도? 나름 괜찮은데? 좀 천천히 가면 좋겠는데? 좀 너무, 너무 빠르다. 한번 보자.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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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 팡. 오, 이런 식으로. 오. 자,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오, 괜찮습니다. 마음 들어요. 자, 마지막 갑니다. 1600. 오, 잠깐만, 뭐야, 뭐야. 방금 봤어요, 여러분들? 너무 멀리 가는데? <laughs> 잠깐, 너무 멀리 가는데. 오, 좋다. 여기서 한번 해볼까? 450 갑니다. 오, 괜찮은데? 자, 850 갑니다. 오케이. 자, 두 번째 업그레이드 갑니다.
오, 이렇게. 오, 괜찮은데? 오, 좀 괜찮은데? 아, 속 들어. 너무 마음에 든다, 나는. 진짜. 내 스타일이야, 내 스타일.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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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빵! 이런 식으로 빵! 이렇게. 이거는 슉, 퓨, 팍! 이렇게. 나선한 팍! 이렇게. 오. 약간 그거 뭐지? 미나토 자주 쓰는 거 있잖아요. 약간 표창을 딱 담아가지고 딱 걸어가지고 딱 순간이동 해가지고 팍 쓰는 기술. 와, 그 약간 그런 거 같은데? 이게 약간 뭐라고 해야 되냐? 아무튼 와, 너무 마음에 듭니다. 우와, 짱이다 이거. 자, 가고요. 한 번 더 여기 중간에 가볼게요, 여러분들. 중간에. 여기서 할까? 여기서 하면 대박이겠는데? 잠깐만. 여기서 해봅시다. 여기서 해봅시다. 여기서 해볼게요, 여러분들. 400. 괜찮은데? 와, 진짜 마음에 든다. 와, 여기까지가. <laughs> 대박이야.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 다 나가겠네. 여기서 하면. 오, 대박인데? 이렇게 하면? 오케이, yes 가자. 1000원 갑니다. 1000원 갑니다. 좋아요, 갑시다. 퓨. 팍. 빵. 와우, 너무 힘든다, 진짜. 하스케 버려도 되겠는데? 버릴까? 버리자! 버리고 갑니다. 자, 이제 갑니다. <laughs> 이제 미나토 시대입니다, 여러분들. 자, 갑니다. 자, 미나토 업그레이드 갑니다. 1000원 가자! 1600 가자! <laughs> 와, 너무 짱이야! 와! 너무 마음에 들어. 와. 와, 미나토 너무 마음에 든다. 와, 너무 마음에 든다. 한번 중간에 할까? 리뷰하기 위해서.
와, 마음 너무 쏙 들어. 우와. 이제 버리고 갑니다. 마지막 거 가자! 와, 진짜 너무 짱이야. 와, 몇 번 하는 거야 지금 이 얘기를. 우와. 완전 너무 <laughs> 대박이야 이거. 와, 나 이제 감탄 너무 너무 나온다. 벌써 되게 쉽게 깨지 이러면. 와, 좋아 좋아 좋아. 마음에 들어. 자, 보스 나무 한번 봅시다. 데미지 얼마 받는지. 자, 941이거든요 지금. 와, 1000 데미지면 진짜 대박이겠다 완전. 자, 보스 나오면 한번 데미지 볼게요. 나 되는데 이제 보스. 네 명이서 이렇게 해서 실차도 돼. <laughs> 오, 처음에는 별로 안 좋은데, 그렇게 하면 괜찮을 것 같은데? 갑니다. 보스 데미지 5000, 3000, 2000, 1000. 오, 여러분들 미나토 공초입니다. 와, 완전 너무 대박이다. 자, 아무튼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자, 좋아요는 저에게 힘이 됩니다. 그러니까 영상 아래에 꼭 눌러주세요. 그러면 여러분들 안녕.